돌계단으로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 앞에, 어, 제일 폭포가, 어, 육안으로 이제 딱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폭포는 왼쪽으로, 일 폭포는 오른쪽. 예. 계속 이제 제일 폭포는 연못 형태로 비가 많이 내려 상류에, 상류에서 하천수가 흘러 내려올 경우를 제외하고는 평상시 폭포를 이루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조심하라고 하면 빨갛게 이렇게 해놨네요. 비교적 이 돌계단이 약간 좀 가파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연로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더 어린아이들, 그 다음에, 음, 뭐 장애가 있으신 분들, 장애우들은 각별히 좀 주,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이라는 게 뭐 묘미가 그냥 천천히 이제 천천히 이제 구경하면서 이제 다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사실 또 이렇게 말, 말처럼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제일 폭포가 되겠습니다. 벽면에, 어, 이렇게 이제 기암 괴석들이 있고요. 물은 정말 맑습니다. 물이 뭐 바닥까지 다 보일 정도로 아주 푸른빛을, 어, 띠고, 이렇게 이제 바닥에 물이 많기 때문에, 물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주의를 이제 하셔야 됩니다. 물이 이제 용천수라 그러나요? 이런 물들이 이제 계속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각별히, 어, 각별한, 어, 주의를, 어, 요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니까 참 좋으네요. 음.
수심이 한 이 미터에서 한 삼 미터 정도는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물이 맑아서 그렇지 들어가면 뭐 발끝이 안 닿을 것 같은, 아, 그런 이제 느낌이 듭니다. 천지연 폭포 제일 폭에서, 어, 멋진 이 연못을, 어, 이 연못이 뭐, 뭐 비가 저 폭포가 형성이 안 되면 어떻겠습니까? 비가 오면 이제 저 다리 밑으로 해서 물이 흘러서 이제 폭포가 형성이 되겠죠. 그런데 뭐 이렇게 연못만 보더라도 너무 아름답고, 어, 좋습니다.